경상남도 거제시 장목면 장목리 근린주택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상남도 거제시 장목면 장목리 소재 장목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며 제반 주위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입니다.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임의 2023 타경 20022 근린주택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제시 장목면 장목리 325-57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1억 540만 5,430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3년 1월 10일, 청구 금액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건물 면적 680.86제곱미터, 205.96평, 대지면적 426.7제곱미터, 129.08평입니다. 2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64%인 7억 745만 9천원이며 8월 12일 오전 10시 2층 210호 경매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3억 3239만 9,300원, 건물감정가는 7억 4,376만 8,370원, 제시외 감정가 2,923만 7,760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절대보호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사용승인일 2017년 5월, 지상 4층의 단독주택 용도의 건물이며 제반 급배수 및 위생설비, 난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세필지 1단인 사다리형 평지의 토지로서 주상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며 본건 서측 및 남측으로 포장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건축물대장상 1층은 소매점, 계단실, 2층은 사무소, 3층과 4층은 단독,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제시외 옥탑주택과 발코니, 옥탑물 탱크실 등이 있습니다. 다수의 임차인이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